안녕. 대마도 1박 2일 가족여행 떠나볼게요. 오늘은 특별히 녹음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가자 가자 가자! 와, 진짜 부산역에서 부산항까지 길이 잘 닦여 있어요. 네, 화장을 다 해서 좀 이쁜 척을 하고 있네요. 부산항 7시에 도착했어요. 일찍 도착해서 그런지 주차할 공간은 많았어요. 오늘의 짐꾼이세요. 출발! KT에 가서 와이파이 도시락 찾고 엄마 아빠는 저를 하염없이 기다립니다.
아빠도 가요.
저희는 인아웃하고 대마도 갑니다.
김치찌개.
파도가 1.5여가지고 멀미약 먹기 전에 밥을 먹어줘요. 밥 뚝딱. 엄마가 신났어요. 신나 신나. 파도가 좀 치는 거 보니까 멀미약 먹길 잘한 것 같아요. 가족들 전부 꿀잠. 배에서 내리면은 바로 점심 먹으러 갈 거예요. 제가 블로그도 열심히 써놨습니다. 일시정지 안 해도 되고 한번 놀러 오시라요.
응, 날씨 좋아.
날씨가 좋아서 진짜 다행이었어.
밥 먹으러 가볼까요? 가자, 가자, 가자. 직진.
스시에 생맥주 못 참지. 회 쫄깃하고 맛있었어요.
그렇군요. 이건 익혔다 하더라고.
근처 카페 가서 디저트랑 커피 먹어주고 간다! 택시 탔어요.
Go, go, go!
Go go go! 택시 타고 오우라 밸류마트 이동해요.
맞아요. 장보기. 예.
야무지게 쇼핑 다 한 다음에 호텔로 이동합니다.
오, 다 한국 사람이네. 그래, 체육은 짐을 잠깐 놓는 게 낫겠다. 맞아,
진짜 날씨 너무 좋아가지고 구름 맑은 거 봐요. 3시 전이어서 셀프로 수속 먼저 해줘요.
네.
역시 미우다해변 한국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3월 말인데 물이 진짜 차가웠어요.
잠깐만, 우리 발을 하나 찍고, 잠깐만.
깨끗하고 맑게 자신있게. 이렇게 다 놀고 호텔로 돌아와요. 동생이랑 저는 트윈방 예약했는데 바로 앞에 바다가 보여서 좋아요. 방에서 쉬다가 다 같이 온천을 갑니다요. 다 같이 누워서 좀 쉬고 우유도 먹고 그러니까 밤이 되어버렸습니다. 토요코 와서 무료로 주는 카레 먹었는데 오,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거의 맥주를 물처럼 마셨습니다. 촤! 그렇게 먹다 보니 진짜 물이 없더라고요. 1층 자판기에서 물을 뽑아 올라왔어요. 두둔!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laughs> 다 같이 산책 나왔어요. 캠핑장이 잘 되어 있어서 캠핑하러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미우다해변 전경이네.
빵만 크기에. 다 같이 조식 먹으러 왔어요. 간단하게 조식으로 좋았어요. 10시에 체크아웃하고 다시 히타카츠항으로 돌아갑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날이 조금 어두운 편인 것 같아요.
빵 샀어. 메론빵이랑. 10시인데 야끼소바빵이 없어요.
점심으로는 친구야 가서 스키야키를 먹어줄 거예요.
먹자.
사장님 혼자 운영하고 계셔서 엄청 바쁘셨어요. 저희는 시간 여유가 많아서 천천히 기다려줬어요. 고양이야 옹.
Hi.
요새 예쁜 척이 늘었는데 조금 쿵!
어때요? 어떤데요? <laughs> 정지화면.
프라이드 맛이에요. 프라이드 치킨.
스키야키예요. 가기 전에 마무리 쇼핑도 해줘요.
엄마 세라믹 칼 사고 접시 사고 현정이 랜덤 박스.
아, 이거는 근데 다 이거 다 좋은 내가 아, 이거 얘만 안 나오면 돼.
보자 보자.
아, 그것만 또.
그거 빼고
두근두근두근.
아, 너무 웃겨. 아까 진짜 나오기 싫은 거 나와가지고.
아, 진짜 짜증나. 이거 목욕하는 거 같은데? 아, 목욕하는 거.
뭐야? 아, 1번? 오.
귀여워.
이렇게 밥 다 먹고 쇼핑 좀 하면 집에 갈 시간입니다.
1,500엔 현금으로 준비해 주시고 수속을 밟아줬어요. 한국에서 사온 멀미약도 먹어줍니다.
파열이나 이상 증상 발견 시 즉시 저희 승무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생각보다 심하진 않았는데 갈 때 올 때 비슷했어요. 근데 우리 엄마 토 두 번 했대요. 부산 도착해서 야무지게 주차요금 결제하고 집으로 갑니다. 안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